아니야. 맞아, 아니야. 맞죠? 먹어보자. 네, 주문할까?
네, 주문하시겠습니까?
저희 A코스 두 개 하고요.
네.
꽃가비 라구 빠빠델레랑 오늘의 셰프 파스타 하나 있어요.
네. 오늘의 샤프 파스타.
네.
약간 매콤한 오일 토마토 파스타 준비해드렸는데, 네, 준비해드릴게요.
네. 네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이렇게 팔 썩은 게 너무 싫다.
네, 실례하겠습니다. 이쪽에는 저희 아미주 2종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분리관에는 훈제 연어의 무스 준비해드렸고요.
네.
이쪽에는 오렌지 주스에 말리부 계열, 오렌지 말리부 두 가지 준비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훈제 연어, 훈제 엄청 많이 한다. 이게 씨앗 나 왜? 맛있어? 어, 에스프레소 이거 빵 맛있다. 고맙습니다.
부라타 치즈를 페스트리에 싸가지고 살짝 구워낸 거고요.
아, 네.
밑쪽에 있는 소스랑 같이 곁들여 드시면 돼요.
고맙습니다.
아, 여기?
예쁘게 나오네. 아, 근데 다이콘 나온다.
설명 다 해주네.
어?
설명 다 해주네.
어, 그러니까.
좋다. 드셔보세요.
올리브오일인가?
드릴게요. 저희 코스 샐러드는 자두 호두 샐러드고요. 드레싱은 레몬 드레싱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두? 또 뭐라고?
자두 레몬 드레싱. 호두. 여기 호두.
야, 호두.
감사합니다. 이건 플레이팅 좀 못생기겠네. 파스타는 플레이팅 예쁘게 안 해도 상관없다.
난 보여줘.
저기요. 혹시 피클은 따로 안 나오나요? 혹시 이것도 설마 담근 건가? 아, 매워. 담근 것 같은데? 뭐야, 안에 뭐야? 이거 왜 얘기 안 해줬어? 어. 왜 얘기 안 해줬어? 대박. 나 주방장 스페셜 시키기 잘했다. 아, 눈물 난다. 먹어, 먹어. 야, 생긴 대로 그대로 마실 것 같은데. 아, 있다. 많이 묻어 있다. 장조림에 계란 지단 올려놓은 것 같아. 이건 장조림에 멘트한 것 같은데. 네.
다 드신 거죠?
네.
네, 저희 커피랑 아이스 커피, 홍차 준비되어 있는데 어떻게 준비해드릴까요?
홍차가.
아이스커피야.
아이스 커피.
장조림. 장, 림, 림. 장, 장, 장. 돼지바 같은.
오늘 어떠셨어요?
아, 최고 최고. 가성비 최고의 맛집. 꼬또. 이름이 너무 어렵다 근데.
최고?
구독과 좋아요.